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첫 쿼터 몸 풀면서 안 다치게 차도록 할게요. 자, 플레이 플레이. 자, 수비 good. Nice 패스. 아, nice 키퍼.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마무리. Nice 키. 와, 키퍼 nice, nice. 자, 코너킥으로 한번 계속 진행할게요. 자, 룰은 축구 룰과 동일합니다. 축구 룰과. 자, 골킥으로 한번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nice 패스. Nice. 아, nice, nice. 자, 화이팅, 화이팅. 패스. 자, 플레이 플레이. Good. Nice. 자, 플레이 플레이. 자, 수비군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콜 플레이 좋아요. Nice 패스.
야, 준석, 밟아.
자, 압박 좋아요. 플레이 플레이. Nice 패스. 어, 패스 플레이 good. Nice 패스. 터치 good. 자, 예, 레드팀 스로인으로 한번 계속 진행할게요. 자, 레드팀 스로인으로 한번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전환 good. Nice 터치. 자, 플레이 플레이. Nice 패스. 자, 일단 플레이 플레이. 자, 수비 good. 자, 패스 플레이 좋아요. Nice. 패스. 패스. 자, 플레이 플레이. Nice. Nice 플레이. 자, 골킥으로 한번 계속 진행할게요. Nice 패스. 패스. Good 패스. Nice. Nice 패스. 자, 플레이 플레이. Nice 골. Nice, nice, nice. 자, 키퍼 한번 다음 번호로 교체하면서 계속 이어갈게요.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아, nice keeping. 전화까지 good. 자, 한번 마무리까지. Nice. 아, nice 골. 자, 키퍼 한 번 더 교체하면서 계속 이어갈게요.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blue팀도 화이팅 화이팅. 자, 드리블 good. Nice 패스. 아, keeping good. 자, 플레이 플레이. Nice 키. 자, 플레이 플레이. 자, 압박 good. 플레이 플레이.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압박 good. 압박 good. 플레이 플레이. Nice 골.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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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매너 플레이 감사합니다. 괜찮으세요? 자, 키퍼 한 번 더 교체하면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플레이할게요. 자, 양팀 다 화이팅 화이팅. 자, 또 keeping good. 아, nice 턴. 자, 플레이 플레이. 수비 good. 자, 플레이 플레이. 자, 압박 좋아요. 어, nice 압박. Keeping good. Nice. 자, 힘드시라도 마스크 한 번씩 올려주세요. 자, 플레이 플레이. 자, blue팀 스로인을 한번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파이팅!
Nice 터치. 플레이 good. Nice 플레이 플레이. 어, nice 골. 어, nice 플레이. 어, nice nice nice. 자, 키퍼 한번 교체하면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red팀도 화이팅. 자, 압박 good. 플레이 플레이. Nice 압박. Nice. 자, 코너킥으로 한번 계속 진행할게요.
자, 수비 good. 어, 전환 nice. 자, 끝까지. 아, nice nice. 블루팀 스로인으로 한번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플레이. 자, 드리블 good. 아, 수비 nice. 자, 전환 좋아요. Nice 킥. 자, 골킥으로 한번 계속 이어갈게요. 매너 플레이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이어갈게요. 자, 힘드시더라도 마스크 한 번씩 올려주세요. 자, 플레이 플레이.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패스. 자, 마무리. 어, nice 비. Nice 턴. 자, 압박 좋아요. 자, 플레이 플레이. 패스. 아, nice 압박. 플레이 플레이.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플레이 플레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레드팀 스로인을 한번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매너 플레이 감사합니다. 플레이. 어, nice 패스. 플레이 플레이. Nice 턴. 자, 압박 좋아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Nice. 어, nice. 패스. 플레이 플레이. Nice 골. 아, nice 마무리.
이건 저 찍어야겠죠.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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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키퍼 한번 교체하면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아, nice 패스 nice 패스. 자, 계속해서 플레이할게요. 자, 전환 good. 자, 레드팀 스로인으로 한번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플레이 플레이. Nice 드리블. 수비 good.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Nice 원투 플레이 플레이. 아, nice 패스. 자, 골킥으로 한번 계속 이어갈게요. 자, 매너 플레이 감사합니다.
자, 플레이 플레이. Nice 비. 자, 압박 좋아요.
어, nice.
어, nice 드리블. 야, keeping good.
뒤, 뒤로. 뒤에 있어.
자, nice. 자, blue팀 스로인을 한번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blue팀, 아, red팀 스로인을 한번 이어갈게요. 터치 good. Nice 패스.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Nice 패스. 자, 플레이 플레이.
나이스 아빠.
아, nice 비. 자, 플레이 플레이. 자, 수비 좋아요. 전환구. 자, 플레이 플레이. 자, 오프사이드로 한번 계속 진행할게요. 자, red팀 프리킥으로 한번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플레이할게요. 전환구, nice 패스. 자, 플레이 플레이.
저기로. 아, nice.
Nice 비. 자, 플레이 플레이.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압박 good. 전환구. 아, nice. 자, 압박 좋아요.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압박 good, 플레이 플레이. Nice 비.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어, nice 비. 자, 골킥으로 한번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압박 good. 자, 플레이 플레이. 자, 압박 좋아요. 아, nice 터치. 자, 압박 good. 자, 플레이 플레이. Nice. 자, 끝까지. Nice. 자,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자, 컵.
Nice 마무리. 어, nice. 자, 플레이 플레이. 자, 플레이 하면서 nice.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Nice. 자, nice. Good 패스. 자, 플레이 플레이. Nice 골. Nice, nice. 아, nice, nice, nice. 자, 키퍼 한번 다음 번으로 교체하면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nice 골, nice 골. 자, 레드팀도 화이팅. Nice 패스. 자, 플레이. 자, 전환까지 좋아요. Nice 턴. 패스. 자, 레드팀 볼로 한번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매너 플레이 감사합니다. 자, 플레이 플레이. Nice. Good 패스. 자, 끝까지. 자, 골킥으로 한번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여기로.
패스. Nice. 어, nice 패스. 자, 플레이 플레이. 자, 드리블 끝까지. 어, nice 비. Nice 골. 어, nice 플레이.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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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키퍼 한 번 더 교체하면서 계속 이어갈게요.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전환까지 good. Nice 패스. 자, nice, nice.
Nice 귀신한테 패스 good.
패스, 플레이. Nice.
자, 반대.
자, 플레이. Nice 패스. 자, 레드팀 프리킥으로 한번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플레이할게요. 자, 역습. 패스. Nice 비. 자, nice, nice, nice.
자, 블루팀 볼로 한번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어, nice. 어, nice 골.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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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키퍼 한번 교체하면서 계속 이어갈게요. 자, 플레이요. 자, 레드팀도 화이팅, 화이팅. 자, 이번 쿼터 종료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힘드시라도 마스크 한 번씩 올려주세요. 아바쿠. 자, 마무리 한번. Nice 키퍼. 어, good 패스. 자, 플... 자, 매너 플레이 감사합니다. 자, 레드팀 볼로 한번 계속 진행할게요. 자, 이제 쿼터 종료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Nice 턴. 어, nice 턴. Nice 마무리. 그렇죠. 전환까지 good. 아, nice, nice. 레드팀 스로인으로 한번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네, 조금 밖으로 나오셔서 해야 돼요. 자, 마무리 한번. 우와, nice. 오, nice 팀. 오, nice, nice. 자, 키퍼는 한번 그대로 이어갈게요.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많이 이쁘게 잘해.
자, 이제 블루팀 마지막 공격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공 나가면 쿼터 종료할게요. 와, nice 키퍼. 자, 플레이 플레이. 자, nice 패스. 어, nice 터치. 어, nice 골. Nice, nice, nice. 자, 쿼터 종료하겠습니다.